안녕하세요. 유엘 비뇨의학과 서울 강남점 길건원장입니다. 요로결석을 진단하고 치료함에 있어서 씨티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씨티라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방사선 장비고 해서 이게 방사선에 대한 노출이 좀 있는 부분이 일부는 있거든요. 그래서 환자분들 보면 그런 씨티를 촬영하는 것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좀 있으신 경우들이 좀 있어요. 결석을 확인하기 위한 씨티가 사실 방사선 노출량이 다른 그 여타의 씨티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석을 치료함에 있어서 씨티에 대해서는 좀 비교적 거부감 없이 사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씨티를 촬영하게 되면 어, 다른 그 연부 조직을 사실 좀 주로 좀 봐야 되다 보니까 어, 영상의 퀄리티가 좀 좋아야 돼서 방사선을 저희가 좀 세게 하긴 합니다. 그런데 결석만을 확인하고 할 때는 사실 다른 연부 조직을 저희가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결석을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결석은 굉장히 밀도가 진하기 때문에 비교적 약하게 해도 잘 영상이 나오긴 하거든요. 일단 결석을 확인하기 위해서 씨티를 찍는 것에 대해서는 방사선에 대해서는 조금 더 편하게 생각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. 이러한 씨티가 과연 결석을 치료할 때 어떤 이점이 있느냐? 첫째, 어, 세 가지로 저희가 얘기를 드리거든요. 가장 큰 거는 진단인 것 같아요. 한 씨티가 그런 결석의 진단으로서 첫 번째 원칙으로 자리 잡은 게 한 이십 년 조금 더 된 것 같거든요. 그 전까지는 사실 결석을 확인하고 씨티를 찍지는 않았었어요. 왜냐하면 씨티 자체가 워낙 고가이기도 했고 씨티 장비가 많지 않았어서 그때는 뭐 초음파라든가 아니면 이제 조영제를 사용하는 검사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, 한 이십 년 정도 그때쯤부터는 이제 씨티가 이제 결석의 진단의 첫 번째 원칙으로 다시 바뀌었거든요. 결석을 확인하고 씨티는 정말 한 일 분도 채 걸리지 않거든요. 그 짧은 시간 동안에 결석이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정도 정확하게 판단을 해내기 때문에 그 씨티 촬영이 어, 빠르고 정확하게 어, 결석을 찾아낼 수 있는 게 가장 첫 번째 이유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장점은 어, 씨티를 촬영함으로 인해서 어떤 치료가 좀 더 적절한 치료 방법일지를 좀 더 정확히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엑스레이나 그런 조영제를 사용하는 검사는 사실 그 결석의 성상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. 다시 얘기하면 결석이 그런 정확한 위치라든가 결석의 단단함을 예측할 수가 없는데요. 어, 씨티를 찍게 되면 결석의 위치를 명확히 확인할 수 있고 결석이 단단함 정도라든가 결석의 성상을 대략적으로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에 따라서 내가 깨는 치료가 좋을지 아니면 수술이든 다른 어떤 내시경 치료든 어떤 치료가 좋을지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한 판단을 할 수가 있고, 따라서 한 번에 좀 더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한 그런 치료 계획을 잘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계획을 정확하게 세워서 치료를 받을 수 있다. 이게 아마 씨티를 촬영하는 것에 대한 두 번째 장점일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보통 이제 쇄석술에는 그 별로 해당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. 이제 수술 같은 걸 하게 되면 사실 엑스레이나 경정맥 요로조영술 같은 조영제를 사용하는 검사는 결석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또 검사하는 과정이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어, 수술하기 직전에 사실 또 결석 위치를 한 번 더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런데 어, 특히 수술을 할 때는 이 결석은 계속 위아래로 움직이거든요. 근데 예전에 이제 씨티 같은 걸 촬영하지 않고 저희가 이제 수술했을 때 어떤 경우가 있냐면, 분명히 이 위치에 있는 거를 저희가 확인하고 들어갔는데 그 위치에 돌이 없는 거예요. 예. 참 정말 곤란하거든요. 이 결석이 정말 그 방광 근처에서부터 저 신장까지 굉장히 그런 길은 거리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어, 여기쯤에 있어 라고 저희가 생각하고 딱 들어갔는데 결석이 없으면 그때부터는 정말 정말 아니 다 뒤집고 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사실 생기거든요. 그래서 씨티를 찍음으로 인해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특히 이제 수술할 때 해당하게 되는데, 수술 직전에 촬영을 해서 결석 위치를 정확히 알게 되면은 결석에 대한 좀 더 효과적인 정확한 치료가 가능할 수 있으시니까 그런 게 또 결석에 있어서 씨티 촬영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결석을 내가 많이 경험해 보시고 치료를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병원을 찾으실 때 꼭 내가 그 병원 씨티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더더군다나 내가 이제 수술을 받으실 생각이 있으시면 정말 그 수술 직전에 또는 직후에 그런 씨티를 촬영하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마 내가 좀 더 어려운 치료를 생각하실 때도 좀 더 그런 정확한 영상장비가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병원을 찾아가시는 것도 아마 좋은 치료를 받는 데 도움이 될 테니까요. 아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